어, 궁금했습니다. 이 아이가 왜 그럴까? 나중에 이제 신학생들하고 제가 신학생들한테 설교를 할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때 어, 그 아이한테 그런 질문을 했습니다. 어, 그 나중에 이야기는 들었죠. 그 아이가 그렇게 얼굴이 된 것이 어렸을 때 캄보디아는 소가 많아요. 그 소에 밟혀서 그렇게 됐대요. 한쪽이 그렇게 망가진 거예요. 제가 그 사실을 알게 되었죠. 그 신학생들하고 이제 그런 시간들을 가질 때 한참 시작 부분에 그 아이한테 그렇게 물어봤습니다. 어, 다꾸이는 다꾸이가 그 그렇게 소한테 밟힐 때, 소한테 밟혀서 얼굴이 그렇게 망가질 때 하나님은 뭐 하셨을까요? 이렇게 물어봤어요. 어, 그렇게 자신을 소한테 밟히도록 내버려 두신 하나님을 어떻게 생각하느냐고 이렇게 물어봤어요. 이 잘, 잘 의미 전달이 됐는지는 모르겠어요. 그 처음에는 이 말뜻을 몰라서 이렇게 막 어, 엉뚱한 대답들이 나오곤 했습니다. 근데 나중에 그 아이가 하는 이야기가 뭐냐면, 내가 소에 밟힐 때는 그때는 내가 하나님을 믿기 전이다. 그런데 내가 이런 얼굴이 되어서도 나는 하나님을 지금 믿고 있다. 그리고 하나님을 믿고 있어서 행복하다. 그런 이야기를 그 아이가 하는 것을 제가 듣게 되었습니다. 사실 이제 뭐 그 아이의 그 모습을 보고 성도들 중에 어떤 분들이 이제 고쳐줄 수 있는 방법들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분도 계셨어요. 그때 제가 마음속으로 그런 기도를 해서 하나님, 우리 교회가 그런 것도 담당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마음을 잠깐 기도로 올려드린 적은 있습니다. 다 할 수 있는 일은 아니지만, 근데 그런 마음이 잠깐 또 들었어요. 그런데 그 아이의 고백 말입니다. 고백. 그 신학생들이 한 열다섯 명 정도 되었는데요. 그 아이들 중에 굉장히 밝아요. 구김이 없어요. 어, 이십 대 초반에 감수성이 예민할 정도가 되어 있는 그런 처녀인데 말이죠. 그렇게 얼굴이 많이 일그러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참 기쁘게 생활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그 아이의 그런 모습을 그렇게 일그러진 가운데서 그렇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어느 날은 새벽 예배도 인도하고 있고요. 그런 어떤 모습을 갖고 있는 것을 보면서 보여지는 것이 다가 아니구나. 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었고, 부정적이고 그런 열악한 상황 속에서 자기 자신의 연민에 빠지기에 충분한 그런 환경임에도 불구하고 그 아이를 그렇게 성장시켜 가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시구나. 하나님의 이름, 예수님의 이름이 그를 그렇게 예수님을 믿고 행복한 자리로 그를 인도해주고 계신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 안에 거하게 되니까 자신의 외모는 그렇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이야기였죠. 예수님 있는 것으로 나는 지금 충분하다는 그런 고백들을 그 아이로부터 제가 들었던 기억이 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무엇으로 만족하고 나를 만족시키는 것은 어떤 것이 있습니까? 우리는 자꾸 나를 바꾸어 갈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세상이 주는 복이라는 것에 거기에 생각을 빼앗겨서 정말 예수님이 얼마나 큰 복인지 잃어버리고 살아가는 이런 마음의 상태에서 이제는 진짜 복이신 예수님을 만나 그분으로 행복한 삶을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매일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서 너무 죄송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여기에서 행복을 느끼지 못한다 그러면 신앙생활은 고통과 절망과 한숨밖에는 없습니다. 예수님이 계심으로 내가 만족하고 그것이 내게 복입니다라고 생각하고 받아들이지 못하면 우리는 세상과 비교해도 떨어지고요. 가방끈을 비교해도 떨어지고요. 어떤 규모나 능력을 비교해봐도 떨어지기 때문에 불평 속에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이 내게 만족을 주지 않는다 할지라도 내게 만족은 부하든 가난하든 예수님이라는 거죠. 오늘 본문에 기록되는 이 내용을 한 번 더 보게 되면 아들들아 이제 내게 들으라. 내 도를 지키는 자가 복이 있느니라. 진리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산상수훈에서도 결론 부분에 주어진 말씀인데 잠언서에도 똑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듣고 지키는 그것이 복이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에서 복된 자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어떤 것이 복 있는 자입니까?
어떤 것을 복으로 여기느냐, 그 가치관이 어떤 것을 복으로 여기느냐는 그 가치관을 어떻게 갖고 있느냐에 따라 복된 삶을 살 수도 있지만 불행한 삶을 살아가기도 한다는 것이죠. 오늘 말씀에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내 말을 듣고 그 도를 지키는 자가 복 있는 자다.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는 복 있는 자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반쪽에 일그러진 그 다꾸이의 행복이라 그럴까요? 그 아이의 만족은 세상의 어떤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님이시죠. 예수님 때문에 나는 복받은 사람이에요 라는 그런 고백인, 고백인 것이지요. 그리고 복이라는 것 또 계속 말씀하고 계시는데 어, 훈계를 들어서 지혜를 얻으라. 그 말씀 속에서 지혜를 얻는 자가 복 있는 자입니다. 세상에는 많은 지식들이 있습니다. 지식의 홍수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속에서 하나님의 성령으로 지혜를 얻는 자, 말씀 안에서 지혜를 얻는 자, 그가 복 있는 자다 말씀하고 계시죠. 그리고 삼십삼 절 하반절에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버리지 않는 자가 복 있는 자라. 우리 삼십삼 절 같이 읽어보십시다. 시작. 훈계를 들어서 지혜를 얻으라. 그것을 버리지 말라. 아멘. 그러니까 그것을 지혜를 들어서 말씀을 듣고 그 속에 지혜를 얻는 자가 복이 있는 자며 또 들은 바 그 말씀을 버리지 않는 자가 복이 있는 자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의 마음의 태도, 삶의 태도를 보니까 삼십사 절에는요, 내게 들으며 날마다 내 문 곁에서 기다리며 문설주 옆에서 기다리는 자는 복이 있나니. 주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사모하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듣고자 하는 마음이 그에게 있어요. 날마다 가지 말고 우리의 마음에 그러한 사모함 말입니다. 말씀을 가까이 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 말이죠. 그리고 그 날마다 문 곁에서 기다리는 겁니다. 이게 마음의 태도입니다. 여러분 오늘 주님께로 함께 예배드리러 나오실 때 어떤 말씀을 주실까? 설교자의 설교뿐만 아니라 이미 말씀을 읽을 때, 때로는 기도할 때, 출발할 때 주시는 마음들, 여러분 그런 마음들이 다 있지 않습니까? 기다림, 갈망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복이 뭡니까? 복이 말씀에 대한 사모함이 있는 것이 복이에요. 그거 없는, 없는 사람은 복 못 받은 사람이에요.
어떤 분이 아내를 표현할 때 로또 복권 같다 이렇게 표현을 했대요. 왜 로또 복권이냐 그랬더니 당첨될 확률이 없대요. <laughs> 아내하고 도대체 맞는 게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내가 로또 복권 같다. 괜찮은 표현입니까? 여러분도 그렇습니까?
아니요.
네, 정남 집사님만 안 그렇고 나머지 분들은 침묵으로. 주의 말씀에 대한 사모함. 그래서 말씀과 내가 하나 되어서 그 말씀을 사모하고 말씀이 주어질 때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하나 된 삶. 이것이 복 있는 삶이에요. 하나님께서는 그를 복 있는 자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그 사람은 삼십오 절에, 삼십오 절 읽으십시다. 시작. 대저 나를 얻는 자는 생명을 얻고 여호와께 은총을 얻을 것임이니라. 아멘. 자, 생명을 얻게 됩니다. 그 말씀을 통해서 생명을 얻고 여호와께 은총을 얻는다. 하나님의 은혜는 어떤 자에게 주어진다는 겁니까? 복 있는 자에게 주어지는데 그 복 있는 자가 말씀을 가까이 하고 또 그 말씀대로 살고 말씀을 사모하는 사람, 그 사람에게 생명과 하나님의 은총이 주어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은혜 많이 받았다 이 말은요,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았다 이런 말입니다. 그리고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한다 이런 말이에요. 은혜 받았다라는 것이 그런 뜻을 갖고 있지요. 지금 말씀을 보는. 하지만 나를 잃는 자는, 나를 잃는 자는 하나님 말씀을 읽는, 잃어버리는 사람은 자기의 영혼을 해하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내가 죄를 지어서 막 나를 해하는 것, 물론 그것도 깁니다만은 우리가 놓쳐버리는 것 중에 하나가 말씀을 잃어버리는 것이 결국은 나를, 나에게 해악이 된다는 것에 대해서 별로 생각하지 않는 것 같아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말씀을 잃어버리는 그것이 나에게 해가 된다는 것을 잊어버리시면 안 됩니다.
네.
그래서 그 말씀 안에 내가 거하고 내 영혼을 부하게 만들고 건강하게 만드는 것은 결국 주의 말씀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또 말씀을 잃어버리는 것을 나를 미워하는 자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욕하는 사람들 세상에 많이 있어요. 그 사람과 똑같은 사람이 누구냐 하면 하나님 말씀을 잃어버리는 자입니다. 다시 말하면 그 말씀을 듣지 않고 그 말씀대로 살지 않고 그 말씀을 날마다 사모하지 않는 자, 그 사람이 바로 사망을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말씀을 미워하는 사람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게 윤리 도덕적인 미움 이런 것하고 틀린 것 아시겠죠? 하나님께서는 말씀의 기준으로 오늘 우리에게 다시 한번 말씀하고 있습니다. 과연 너는 복받은 자로 살아가고 있는가? 하늘꿈교회 성도들이여, 여러분들은 복받은 사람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다꾸이처럼 반쪽이 그렇게 일그러진다 할지라도 내가 예수님 때문에 만족합니다. 말씀 듣게 되어서 너무 감사하고 말씀을 듣는 자리에 있게 되어서 너무 감사하고 날마다 날마다 말씀을 가까이 하게 되어서 너무 복받은 것 같아요 라는 그런 마음을 갖고 살아간다면 우리는 복받은 자 맞습니다. 여러분, 이번 주간에 복받은 자답게 살아가십시다. 네. 옆에 계신 분에게 이야기하고 마치겠습니다. 저는 복받은 사람입니다. 시작. 안 하십니까? 안 하시는 분이 두 분 계셔서 다시 하겠습니다. 한 번 더 하십시다. 저는 복받은 사람입니다. 저는 복받은 사람입니다. 네, 기억하셔야 됩니다. 듣고 지키고 날마다 사모하고 그걸 버리지 아니하는 자. 늘 내 마음속에 말씀을 담고 사는 그 사람. 그 사람이 복 있는 사람입니다. 우리 함께 복된 삶을 이번 주간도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꼴찌도 일 등으로 만족할 수 있는 그런 나라이고 이 등도 삼 등도 다 일 등처럼 만족하며 기뻐하고 또 복받은 자로 살아갈 수 있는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인데 주님, 우리가 이 복 잃어버리면서 세상의 것 자꾸만 추구했던 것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신 받은 이 복 누리면서 우리 성도들이 이번 한 주간 정말 그렇게 복된 자로 살아가는 은총을 누리게 하셔서 무슨 일을 만나든지 행복하게 하시고 만족하게 하시고 감사하게 하시고 기뻐하는 한 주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